경찰 무리한 수사, 변호사 개입 시 방어권 보호 사례는 경찰의 과도한 수사 상황에서 변호사가 개입하면 방어권을 실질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사례가 많습니다. 변호사는 사건 초기부터 사실관계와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고 조사 과정에서 핵심 사실만 명확히 진술하도록 조율하며 불필요한 추측이나 감정적 발언을 배제하도록 지도합니다. 또한 법리적 판단에 기반해 수사기관과의 질의응답을 전략적으로 조율하고 증거 제출 방식과 순서를 관리하여 무리한 기소 가능성을 최소화합니다. 실제 사례에서도 변호사 개입 전에는 초기 발언 하나가 불리하게 기록되어 혐의가 확대된 경우가 있었지만 변호사 참여 후 조사 과정에서 진술 통제와 증거 검토가 이루어져 혐의 축소 및 기소 회피가 가능했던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 변호사의 조력은 방어권 확보와 향후 재판 준비에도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